안녕하세요. 이번 문제는 십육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식이 성립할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이 좌변식을 한번 더 써볼게요. 육, 칠 플러스 일, 칠의 제곱 플러스 일, 칠의 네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걸 계산하라고 했는데요. 여기 칠 플러스 일, 칠의 제곱 플러스 일, 칠의 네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칠 플러스 일이 있어서요. 칠 마이너스 일이 있으면 합차 공식을 사용할 수가 있겠죠. 그런데 칠 마이너스 일이 없어요. 있으면 좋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칠 마이너스 일을 써주면 되는데요. 여기 육이 있네요. 육이 뭐예요? 칠 마이너스 일이 육이잖아요. 그래서 이 육을 칠 마이너스 일로 바꾸어줍니다. 그렇게 할 수 있죠. 칠 마이너스 일이 육이니까요. 그러면 이렇게 두 개 곱하면 칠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, 이렇게 두 개 곱하면요. 이렇게 두 개 곱하면 칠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. 그리고 또 이렇게 두 개 곱하면요. 칠의 여덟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우리가 구하는 a의 값은 팔이 구해집니다.